판교 퍼스트힐 푸르지오 세대 동영상 브리핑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관부터 시작할 거고요. 자, 일단 저 현관 문틀 먼저 볼게요. 그냥 봤을 땐 모르는데 여기 이제 장기수도 보이고 빛의 반, 반사에서 보면 여기 손상된 부분 보이시죠? 두 군데, 저쪽도 두 군데 이렇게 보이십니다. 자, 그리고 이제 신발장 내부고요. 신발장 칸막이가 뭐 가져다는 놨는데 시공이 되지 않은 모습입니다. 이거 끼우다가 잘못하면 이제 신발장 칸막이 파손될 수도 있으니 완제품을 받으시는 게 맞습니다. 완전 시공된 제품을 받으시는 게 맞습니다. 자, 그리고 이쪽 현관 팬트리입니다. 예, 현관 팬트리 보시면 도어고요. 여기 보시면 예, 시트 손상이 보입니다. 자, 이어서 보시겠습니다. 자, 여기 공용 욕실의 스위치고요. 이제 안방 가서 보시면 아실 건데 이 환기 스위치가 이쪽으로 와 있어야 되고요. 지금 이쪽에 보시면 점자 있으실 거예요. 시각장애인용. 네, 마지막 칸에 점자가 없습니다. 네, 누락된 부분입니다. 점검 시작할 때 물을 다 뿌려봤고 그 사진을 이제 고객님께 전송을 해드렸었습니다. 자, 구배는 아무 이상 없이 지금 물을 언제 뿌렸냐는 듯이 깨끗하게 잘 빠져 있습니다. 저 세면대의 물도 잘 가득 담겨 있고요. 자, 오버플로우 위쪽에 이거 이제 오버플로우라고 하는데 이 부분도 문제없이 작동합니다. 자, 욕실은 하자가 없었습니다. 자, 방 이 번 들어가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쪽 방 이 번의 외부 문틀 도배 라인에 이물질이 있어서 지금 도배가 들떠 있는 모습입니다. 자, 이 들어가기 전에 천장에 보시면 도배가 들떠 있는 모습입니다. 자, 들어가서 자, 우측에 붙박이장 이쪽 시트 손상된 모습이고요. 가구 같은 경우에는 이제 피스가 내부로 박히는 부분은 피스 마감 스티커를 붙여줘야 됩니다. 자, 전체적으로 안 붙어 있기 때문에 공통사항으로 잡았습니다. 자, 그리고 이쪽 오셔서 도어 하단 보시면 여기 파손되어 있고요. 따라서 벽면 가다 보면 이제 콘센트 있는데 커버가 고정이 불량입니다. 예, 꽉 껴지지도 않고요.
자, 이쪽 보시면 창틀입니다. 창틀. 그 타르 오염인데요. 이런 것들은 지워지지 않는 부분이고요. 자, 이런 것들 이렇게 저희가 이런 식으로 잡아놓고 사진을 한 장만 찍어도 가, 같은 섹션에 같은 하자, 동일 하자는 같이 처리합니다. 굳이 어플로 올리실 때 건 by 건 다 안 올리셔도 되시고요. 자, 왼쪽 창에 한번 돌려볼게요. 네, 보이실까요? 네, 창문 손상이 일어난 모습입니다. 자, 이런 작동 하자들이 있어요. 이제 십이 번 요거 보시면 이런 거는 사진으로 보시면 모르세요. 자, 이게 안 열려요. 이렇게 고정이 빡 돼가지고 이 스트라이커라고 하는데 이걸 이제 손, 도어 핸들이, 창문 핸들이 이걸 붙잡고 있는 건데 이게 지금 잘 안 물렸는지 너무 꽉 물려서 지금 안 열리는 모습입니다. 자, 방 이 번 끝났고요. 방 삼 번 가서 말씀드릴게요. 예, 방 삼 번입니다. 지금 뭐 복도 지나왔는데 복도 천장이나 벽면, 바닥 이쪽은 하자가 없었습니다. 자, 들어와서 전체 전반적으로 깨끗한 편이고요. 자, 여기도 창틀 쪽에 문제가 많았습니다. 자, 일단 방 일 번에 여기 창틀 도배 들떠 있고요. 여기는 창틀이 손상된 모습입니다. 여기도 창틀이 손상되어 있고요. 같은 아까 앞서 보여드린 십육 번, 여기도 도배 들뜸 십오 번 이렇게 기록해 놓은 상태고요. 여기도 이렇게 등록되어 있습니다. 복도 팬트리고요. 이것도 이제 작동 동작을 봐-, 보셔야 하자를 자-, 보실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이유로 동영상 브리핑을 보내드린 겁니다. 복도 팬트리 시스템 가구입니다. 자, 시스템 가구고요. 자, 이 부분 원래는 이 코너에 있는 부분을 벽에 피스를 박아서 고정을 해줘야 되는데 고정이 안 돼서 흔들리는 모습입니다. 자, 이제 거실 가서 봐보겠습니다. 이어서 거실 시작하겠습니다. 예, 거실입니다. 뭐 다른 세대들 같은 경우에는 도배 하자가 많았는데요. 고객님 댁은 조금 괜찮은 편인 것 같아요. 도배는. 자, 이것도 앞서 봤던 것처럼 여기도 들떠 있어 보입니다. 제대로 꽉 안 붙습니다.
이쪽 보시면 거실 창틀이고요. 창틀이 파손됐고요. 이쪽은 도배가 재단 불량입니다. 칼질할 때 너무 깊게 들어가서 먹어버린 모습이고요. 자, 그 외에 창문이나 창틀은 괜찮았고요. 아까 앞서 설명드렸던 이게 스트라이커예요. 근데 이게 지금 보시면 덜렁덜렁하죠. 예, 고정이 잘 안 된 상태입니다. 이 부분 보수할 때 간혹 이 여기 이제 피스 있는 부분이 있는데요. 여기 이제 나무젓가락을 박아서 피스를 꼽는 작업자들도 있어요. 그렇게 하면은 백 퍼센트 이 년이나 삼 년 뒤에 또 떨어집니다. 케미칼 본드를 뿌려 속으로 채워야 되고요. 그 다음에 완전 굳은 다음 피스를 박는 게 정석입니다. 이 부분은 좀 잘 챙기셔서 나중에 하자보수 이행 기간이 끝나고 난 다음에도 피해를 보시는 일이 없도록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쪽은 거실이고요. 창틀 도배 들뜸입니다. 자, 이쪽은 거실의 커튼 박스고요. 커튼 박스 도배가 울어있는 모습입니다. 자, 이쪽은 아트월입니다. 전반적으로 모서리나 귀 날아가는 것들은 없고요. 지금 이쪽 보시면 이쪽은 실리콘 코킹 처리를 해놨죠. 이 윗단 부분도 실리콘 처리가 들어가야 되는 부분입니다. 안 돼 있죠. 자, 이제 안방 이어서 보시겠습니다. 이쪽은 분합창 문이고요. 여기 보시면 이 동영상과 소리로 느꼈을 때는 잘 모르시겠지만 이 현장에서 들어보시면 다른 창문보다 좀 소리가 많이 난다는 느낌이 좀 있으실 겁니다. 자, 그리고 이쪽은 분합창 걸쇠고요. 이 걸쇠가 잘 맞지 않는 모습입니다. 공간이 좀 많이 남죠. 예, 이 부분은 뭐 간단하게 수정할 수 있는 부분이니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이쪽도 마찬가지로 똑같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도 아까 점검 시작하기 전에 물을 다 뿌려서 사진 한번 보내드렸습니다. 지금 물이 없죠? 예, 구배 상당히 잘 잡혀있는 모습입니다. 이쪽은 발코니 원, 안방의 발코니고요. 여기 보시면 여기 오염, 여기도 오염, 여기는 창틀 손상입니다. 옆에 들어가서 예, 실외기실입니다. 실외기실 뭐 전체적으로 괜찮고요. 앞에 보이시는 것들은 이제 나중에 실외기 설치하셨을 때 이제 실외기 에어컨 기사분들이 하실 겁니다. 이쪽 보시면 도, 도장이 조금 얼룩졌습니다. 도장 기본 두 번에서 세 번 칠해야 되고요. 이런 부분 같은 경우에는 한 번 더 칠해주면 면이 잡힐 것으로 보입니다. 자, 이어서 화장대랑 파우더룸, 드레스룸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 화장대고요. 이 오른쪽 도어인데요. 여기를 이제 열었다 닫으면 간섭이 생기면서 소리가 납니다. 네, 그래서 하자로 잡아줬고요. 나머지 뭐 안쪽이나 서랍 안쪽이나 이쪽은 하자가 없어서 따로 말씀드리지 않겠습니다. 아까 앞에 공용욕실 말씀드렸죠. 지금 여기처럼 이렇게 환, 환기 스위치가 하단에 위치해야 되고 세 개 다 점자가 있, 있듯이 모두 다 점자가 있어야 됩니다. 여기도 점자가 있죠. 버튼식 스위치는 무조건 점자가 있어야 됩니다. 자, 그리고 여기 이제 붙박이장인데요. 보시면 위에는 정상, 자, 아래 거 열면 빠져버립니다. 이렇게. 예, 하자로 잡아놨습니다. 그리고 이쪽 장 안이랑 나머지는 다 괜찮습니다. 그리고 이쪽 드레스룸이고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바깥처럼 고정이 안 돼 있습니다. 소리만 들어도 아실 거라고 봅니다. 그 드레스룸 천장이고요. 도배 오염된 모습입니다. 이쪽은 거울장이고요. 이 거울장 밑에 단차 보이시죠? 쭉 따라 올라가면은 예, 이렇게 티가 안 나죠? 예, 단차 하자입니다. 자, 이어서 부부욕실 보실 건데요. 부부욕실 같은 경우에는 뭐 공용욕실이랑 똑같이 욕실 자체가 상대적으로 깔끔한 편입니다. 천장 내부도 다 봤고요. 이렇게 깨끗하고요. 뭐 간혹 뭐 컵라면이나 쓰레기 나오는 세대들 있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여기 보시면 여기 바닥 매지 탈락이고요. 그리고 아까 여기도 물을 다 뿌려서 한 시간 반, 두 시간 전에 사진 다 보내드렸었습니다. 보통은 변기 옆쪽이 구배가 이렇게 잡혀야 되는데 이런 식으로 잡히는 경우가 많아서 벽 쪽으로 물이 많이 고이는데요. 그 외에는 잘 생기지 않습니다. 구배 불량은. 자, 해서 주방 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어서 주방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냉장고 상부장이고요. 예, 냉장고를 소리 들리시죠? 문을 예, 개폐 불량입니다. 도어. 자, 이쪽 렌지 다이 밥솥장 상부 도어고요. 유압이 불량인 모습입니다. 예, 조금 다른 문보다 빨리 닫힙니다.
이게 정상입니다. 자, 그리고 하, 밥솥장 하부 여기 보시면 여기 시트 도어 손상이고요. 여기도 유압 불량입니다. 네, 이렇게 멈춥니다. 완전히 닫히지 않고요. 천천히. 예. 자, 그리고 주방 발코니 문틀이고요. 손상된 모습입니다. 문틀 상부에 레일이 있는데요. 이 레일이 짜집기 돼서 단차가 생긴 모습입니다. 뭐 지금은 괜찮을 수 있지만 시간이 지난 뒤 문제를 불러올 수 있습니다. 자, 이쪽도 아까 사진 보내드린 거랑 같이 물 다 뿌려봤고요. 이거는 구배, 요, 요쪽은 구배 불량이 아니고요. 이제 물맺힘 현상이고 이제 구배 불량 하자는 아닙니다. 자, 여기 보시면 천장 내부에 보시면 이 천, 전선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flexible이라는 배관을 해줘야 되는데 이쪽은 감지기 있는 쪽은 잘 됐는데 여기 전등 있는 쪽은 flexible 처리가 안 된 모습입니다. 자, 하자로 적출하였습니다. 자, 그리고 주방 싱크대 하부장입니다. 내부 보시면 여기 이제 피스 박으면서 시트가 떨어지면서 손상된 모습입니다. 나머지는 다 괜찮고요. 여기 주방 창이고요. 또 이것도 열었다 닫을 때 네, 소리가 많이 나는 모습입니다. 저 주방 티비랑 후드 다 작동해봤고 문제 없었어요. 예, 판교 퍼스트힐 푸르지오 난방배관 및 단열 확인 동영상입니다. 자, 이쪽 현관부터 시작할 거고요. 쭉 보시면 되십니다. 이쪽 방 이 모기향 같이 깔려있죠. 네, 이쪽 문제 없고요. 자, 욕실 바닥에도 난방 배관이 확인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배관이 진한 곳과 연한 곳의 차이는 배관이 두 개입니다. 하나는 인입이고 하나는 인출 배관입니다. 진한 곳이 인입 배관입니다. 이쪽 커튼박스 부분은 단열 부위가 아닙니다.
예, 괜찮고요. 거실입니다. 이쪽 파란 부분은 창문 열어놔서 그렇습니다. 이쪽은 에어컨 박스가 매립되어 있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단열이 힘든 부분입니다. 하자는 아니고요. 거실 오른쪽 창입니다. 예, 저기도 커튼 박스입니다. 예, 괜찮은 모습이고요. 주방입니다. 자, 여기 싱크대 밑에서 배관이 모두 나오는 모습입니다. 이쪽은 배관이 깔리지 않고요. 이쪽은 지금 밖에서 지역난방이다 보니까 난방 배관이 들어오는 곳이라 깔려 있습니다.
지금도 보이시, 보시면 저, 이쪽 위쪽은 가스 배관이고요. 여기 창틀 옆에, 예, 창틀 옆에 이쪽입니다. 예, 단열이 조금 불량인 모습이 보입니다. 이 부분은 중대하자 보고서로 별도로 제출해 드리겠습니다. 이쪽 지금 동그란 섹션에 있는 부분 쪽 단열 파괴 의심이 됩니다. 이제 두 군데 해서 단열 하자 보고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